오늘 2023년 1월 22일 주일 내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명절을 맞아서 또 고향에 내려가셔서 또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산돌의 모든 성도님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연휴 마지막 날부터 한파가 시작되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 뭐 독감과 코로나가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떠나지 않는데 우리 건강을 잘 지키다가. 또 다음 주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함께 예배해 드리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정 명절 당일이 주일이 된 것은 개척하고 10년 만에 이제 처음입니다. 그래서 모든 저 저희와 비슷한 규모의 목사님들이 오늘 굉장히 예배가 힘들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3년 만에. 또 자유롭게 가족들과 만날 수 있는 또 그런 시간들이 주어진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가 그곳에 자리를 옮겨도 우리 스스로가 또 교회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또 교회 역할을 잘 감당한다고 한다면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린 것과 또 그곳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개척했을 때의 그 모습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개척했을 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납니다. 저희 가정을 포함해서 이제 세 가정이 저희 처제의 가정과 우리 동기집사의 가정 세 가정이 그리고 몇 명의 아이들과 함께 개척을 하고 예, 교회가 없었으니까 동기집사 카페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렸던 그 시절을 떠올리면 아직도 제 안에는 행복함이 있고 또제 안에 아직도 떨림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꿈이 있었고, 또 모두가 열정이 있었고, 모두가 앞으로 들려질 예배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그 언제보다도 컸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행복한 것은 지금보다 무려 10살이나 젊었다는 것이죠. 우리 채연이가 지금 저기 무기, 무기 잡고 있지만, 그때는 초등학교도 입학하기 전이었어요. 예배 끝나면 맨날 저에게 안겨가지고 그 지하에서 계단 올라갔던 세운이를 생각하면 세월이 빨리 흘렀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그렇게 젊었을 때 여러분들의 아름다웠던 그런 신앙생활을 떠올리면서 오늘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한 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10편, 23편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또암송되어지고또 많은 설교자들이 정말 한번 정도는 설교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본문이에요. 저도 쭉 살펴보니까 세번 정도 이렇게 이 본문을 가지고 제목은 다 다르게 말씀은 다 달랐지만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이 말은 지금 앉아 있는 개척 멤버들은 이 설교를 무려 세 번이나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문을 가지고 다시 설교를 하게 하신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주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 주간 말씀을 묵상했고 그리고 주신 마음을 여러분들과 지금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설 명절이니까 우리 일절을 각종 사투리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일절만 전라도 버전입니다. 전라도에서 오신 분들은 좀 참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따, 여호와가 시방 나의 목자신니 나가 부족한 것이 있거나 네, 이명호사 너무 격하게 오시는데 충청도 버전입니다. 여호와는 염생이 같은 치를 키우시고 매기시는 분이시니 지가 부족한 것이 없네요. 제가 충청도인데 별로 안 어울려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경상도 버전, 우리 상주, 어머니. 주님이 사내목자가 아이가. 내 삶아 답답할 게 없다. 맞나요? 우리 강릉, 강원도 버전입니다. 요한은 우리 목자들이에요. 내가요, 부족함이 한 개도 없잖소. 또, 고향이 또, 이북이신 분도 있으니까 섭섭하지 않게. 북한 평안도 버전입니다. 요한 나의 목자 대신이니 네래 부족한 거이 조금도 없이오 기름 기름 이렇게. 네진요 죄송합니다. <laughs> 거기까지 거기까지 인터넷에 안 나오지 않아서 못했습니다. 네 들어주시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원래 뭐 연기력이 없으니까 그런데 제가 잘 못하는 사투리로 일절을 읽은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투리의 버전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여호와 목자 부족함이라는 희한하게 경상도만 없습니다, 예, 어머니. 경상도만 다탑할 게 없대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부족함이 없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여러분 다윗의 시편 23편을 시작하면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부족하다라는 말을 들으면 아, 돈이 좀 부족하구나. 물질이 부족하구나라고 생각할 때가 많지만 꼭 보이는 부분만이 아니라 건강함도 부족함이 없기를 바라고 또 내가 살아가는 삶의 질에 있어서도 부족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처럼 목회를 하는 목사들도 마찬가지죠. 섬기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어떤 상황에서라도 부족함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맡겨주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사업장과 직장을 위해서 어떠한 부족함도 없게 해달라고 매일같이 기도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의 현실은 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닌 척 하지만 그 사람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반드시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의 한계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왜 이렇게 부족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며 신세를 한탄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사는 것이 당연하다면서 자포 자기식의 그런 만족함으로 살아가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인간의 삶에 있어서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하나님이 공허하고 혼돈한 가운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아담에게 하신 말씀은 내가 창조한 자연을 보면서 내가 너에게 허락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에 만족하며 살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셨어요. 창세기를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땅에는 모든 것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아담이 지금의 상황에 만족하고 그것만을 누리려는 마음으로 가만히 있어서는 절대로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무언가 일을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생각하고 넘어갈 것은 순종하기 위해서 일하는 것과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나은 것을 위해서 일하는 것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이 되어야겠다는 그 마음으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땀 먹음으로 인해서 이전에 주셨던 것까지 누리지 못하게 되는 다 빼앗기게 되는 불운의 아이콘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더 이상 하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표현입니다. 지금 나에게 주신 삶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과 다르게 행동하는 것은 마치 아담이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는 행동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동일합니다. 지금 나에게 주신 것조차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나의 환경을 이겨 나가라고 또더 나은 삶을 위해 힘쓰고 애쓰는 노력이 우리의 삶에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 이면에 나에게 주신 것을 불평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행동으로 나아가는 것은 안된다는 것 그런 행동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그런 행동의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하다는 것입니다. 양이 목자를 믿지 못하고 저 너머에 더 맛있는 풀과 더 많은 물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목자의 품을 떠나는 순간 양은 그동안 먹었던 풀과 물마저도 먹지 못하고 야수들의 먹잇감이 되어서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나의 환경에 그 불만족스러운, 불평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더잘 살고 행복할 수 있을까를 질문하고 고민하면서 나의 지식과 나의 어떤 세상적인 그런 그런 관계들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나는 과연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인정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질문을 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면 부족함이 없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부족함이 없다는 이히브리어 동사의 시제에는 미완료형이에요. 히브리에서 미완료형을 쓸 때는 한 번의 행위로 끝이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일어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다윗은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과거에도 부족함이 없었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지금도 부족함이 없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앞으로 다가올 미래도 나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태를 말할까요? 여러분 부족하다라는 이 히브리어가 이 하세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어떤 단어는 언제 쓰였냐면 하나님께서 그 노아의 시대에 사람들의 제약이 너무나 많고 그들의 모든 계획들마다 다 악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비로 심판하시려고 방주를 짓게 하시죠? 길이 300 규빗과 너비 50과 높이 30 규빗에 그 3층의 방주를 만들게 하시고 밤낮으로 40일 비를 내리게 하셔서 온 인류를 멸하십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온 지구를 둘러싸고 있던 그 물이 줄어들 때 그때 쓰였던 단어가 바로 하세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여러분 차에 기름을 넣을 때더 이상 기름이 들어가지 않으면 주유가 멈추죠. 연료 탱크에 기름이 가득 찼다라는 그런 신호입니다. 하세르라는 단어는 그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연료 탱크에 기름이 조금만 줄어도 부족한 거예요. 따라서 다윗이 지금 말하고 있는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항상 내 차에 연료가 풀로 차 있다는 거예요. 가득 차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르밭 과부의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목자가 되어 주셔서 부족함이 없는 상태를 그리고 2절부터는요. 계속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어떤 것입니까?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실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 하신다라는 이 고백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행복한 시간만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의 삶에는 엄청난 아픔과 또 심각한 위기가 많았습니다. 사울로부터 죽임을 당할, 당할 뻔했고, 또 사랑하는 아들에게 배반을 당해서 쫓겨나기도 했고, 또 적진에 들어가서 살기 위해서 죽음을 면기 위해서. 침을 질질 흘리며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행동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 이 그렇게 아무것 같은 시간을 보내면서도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다윗 이그 무엇도 찬양할 수 없는 그런 아픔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이 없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정말로 부족함이 없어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삼돌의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에게도 다윗과 같은 확신이 있습니까? 왜 대답이 없으세요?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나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는 목자가 되어 오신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양은 푸른 풀밭이 있어서 잔잔한 물가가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언젠가는 푸른 마들고 시들지요. 다 먹으면 없어지는 거예요. 물도 언젠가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사랑하고 지켜주는 선하신 목자가 다시 푸른 풀밭으로 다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기 때문에 만족할 수 있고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물질의 풍요와 건강한 몸 때문에 만족하고 부족함이 없으신가요? 아니면 여호와가 나의 삶의 목자가 되어 주시기에 만족하고 부족함이 없으신가요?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오면 내 생각과 내 지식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 너머에 가면 왠지 푸른 풀밭이 찬잔한 물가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상상을 우리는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정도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이해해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목자의 곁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목자를 떠난 양이 그 야수의 먹잇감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선하신 목자를 떠나는 순간 세상에 먹잇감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부족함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가진 그 작은 것까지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만이 처음부터 영원토록 우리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위처럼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조건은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건강해서, 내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라 무엇이 먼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서 부족함이 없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먼저 나의 목자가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면 나는 부족함이 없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목자가 될수 있는 거죠? 가지고 있는 돈을 좀 꺼내서 드리면 목자가 되실까요? 아니면 목자가 있는 멋있는 옷을 사드리면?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될수 있을까요? 여러분, 답은 너무 간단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양이 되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양이 되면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는 것이죠. 내가 늑대나 이리가 되어서는 절대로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실 수 없습니다. 질문해야죠. 나는 양인가? 나는 늑대인가? 이리인가를 우리는늘 질문해야 합니다. 산절의 모든 성도인들은 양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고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양이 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양은 아시는 것처럼 연약함의 대표적 동물입니다. 눈이 너무 좋지 않아서 앞에 있는 양의 꼬리를 보면서 움직이는 것이 양입니다. 서 앞에 가는 양을 놓치게 되면 목적지를 바르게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양들처럼 한치적도 볼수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양이라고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새벽마다 함께 보고 있는 이사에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인간의 연약한 부족함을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강하시고 모든 인류의 주권자, 주관자 되시죠. 반대로 인간은 아무것도 아닌 연약한 자입니다. 이방 나라들이 우상이 자신을 구원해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막 서로 격려하잖아요? 그리 많이 우상을 만들고 또 우상이 쓰러지지 않도록 열심히 세워보지만 성경은 우상 또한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당장 1분 앞에 일어날 것도 예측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미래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이끌어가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이죠. 아무리 건강했던 사람도 나이가 먹으면 몸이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하고 또 생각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는 것을 느낍니다. 저도 요즘 뭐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느끼죠. 앉았다 일어나면 그냥 에구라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잖아요. 좀 오래 앉았다 일어나면 막 양쪽이 다 아파서 한참 동안 이렇게 힘을 발을 하지만 다리가 풀리는 그런 시간이 찾아왔어요. 얼마 전에 저랑 군에서 같이 있었던 우리 후배 장교가 무려 저녁까지 30년 만에 저희 교회에 찾아왔습니다. 30년에 만에 만났더니 정말 그뭐 5만 촉강이라고하거요 5만 빛이 난다. 이 소위 개급장이 그 소위 계급장을 달고 부대 왔던 그 젊은 장교의 모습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고, 완전한 중년의 모습을 하고 왔습니다. 우리 동진 집사, 우리 미양 집사가 증인이. 여러분, 100m를 그 친구가 11초에 주파하고 운동을 아주 잘했던 그런 후배였습니다. 지금도 52주 중에 교회안 다니니까 이 52주 중에 한 40주 정도는 자기가 근무한 산 지역의 산을 매주 올라갈 정도로 건강을 관리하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100m를 달리기로서 했나 봐요. 그런데 그 동안 자기 앞으로 달려가는 사람을 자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그날은 자기가 그 뒤로 점점 처지면서 달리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라고 저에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양처럼 연약합니다. 우리 육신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나이가 먹으면서 예전보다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작은 일에 괜히 우울하고 작은 일에 갑자기 벌어 화를 내기도 하지. 그것은 바로 마음이 연약해졌다라는 그런 증거입니다. 우리 영과 육의 연약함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실 때, 나의 육과 영의 연약함을, 그 부족함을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10편 139편 11절을 함께해 보겠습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나를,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시간에 때로는 흑암이 나를 덮고 또 나를 두르고 있는 빛조차도 밤이 될 때가 있습니다. 흑암은 역경, 아픔을 암시하는 그런 비유적인 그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덮고라는 이 단어는요, 입을 크게 벌리다, 물어 뜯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인가 압도하고 무엇인가 마구마구 깨뜨리고 부수는 그런 상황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간에 역경과 위험이 찾아와서 우리를 물어 뜯는 절망적인 상황, 우리의 삶을 완전히 깨뜨리는 상황이 우리가 살면서 늘 경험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절대적으로 신뢰했던 어떤 자로부터 철저하게 배신을 당하게 되고, 또 믿었던 동료나 친구나 심지어 가족이 등 뒤에서 칼을 꽂기도 하고, 정말로 믿었던 목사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믿지 않는, 믿음이 없는 자들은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라고 한탄을 하면서, 그 자신에게 다가온 흑암의 그 시간을 불평하면서 허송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여기고 사랑하는 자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39편 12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은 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면 내 안에 행복이라고 하는 만족이라고 하는 이 빛이 사라지고 흑암이라고 하는 이 절망과 슬픔의 상황이 정말 안개처럼 좌우히 깔려서 전혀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이 환한 빛이 되어주신다 빛이 되어 우리를 비추어주시기 때문에 모든 어둠과 흑암, 어떠한 슬픔과 어떤 절망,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다윗이요 어렵고 힘든 그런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도 지금 시0편 23편을 통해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다윗에게 이 여호와가 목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창세부터 빛과 어둠을 나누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존재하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 절망과 좌절의 상황 속에서 더 이상 인간의 눈으로 볼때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확신이 떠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못 하시는 일이 하나도 없으세요. 지금 여러분의 삶이 혹시 캄캄한 어둠 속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만족함보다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이 마음이 내 마음과 내 내리에서 떠나지 않고 있습니까? 캄캄한 어둠에 휩싸였을 때 우리의 삶에 빛을 주시고 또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내 노력과 내 열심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빛으로 바꿀 수 있는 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여러분의 목자로 인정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니 다이세 고백처럼 부족함이 없게 됩니다 우리 말씀을 한 주간 동안 가슴에 품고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